왜 혈관이 구불구불 튀어나오게 됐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걸 제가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다리 쥐잡는 의사 닥터 야옹입니다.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환자분들이 하지정맥이라고 하는데 나 이것 좀 확인하러 왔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하지정맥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 필요성이 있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지정맥이 있어요. 요거는 사실은 어폐가 있죠. 하지정맥이란 하지, 다리에 있는 정맥, 정맥이라는 겁니다. 하지에 정맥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정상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아마도 하지정맥이라고 하던데요 라는 그 뜻은 하지정맥류를 이야기하실 겁니다. 하지정맥류는 하나의 증상입니다. 하지, 다리에 정맥류, 정맥이 구불구불 튀어나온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진이나 이런 데서 많이 보시죠? 다리에 혈관이 구불구불 튀어나온 현상, 그게 바로 하지정맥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하지정맥류는 질병이라고 하기보다는 사실은 증상입니다. 혈관이 구불구불 튀어나온 현상, 요거를 말하거든요. 즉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왜 혈관이 구불구불 튀어나오게 됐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걸 제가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원인 질환의 이름이 바로 정맥부전이라는 병입니다. 정맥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하수도 역할을 하는 혈관이죠. 하수도 역할을 하는 혈관이 제 기능을 못하는 병, 정맥부전이라는 병이 걸렸을 때 빠져나가야 될 혈액이 못 빠져나가니까 약한 혈관을 구불구불하게 풍선처럼 부풀리는 것, 그게 바로 하지정맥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하고 싶어요. 하지정맥이 있어요. 이거는 내 다리에 있는 정맥, 정상적인 것이고요. 하지정맥류가 있어요. 이것은 내 다리에 혈관이 구불구불 튀어나온 현상이 있다는 얘기고요. 하지정맥부전이라는 병이 있어요. 이거는 내 정맥순환에 문제가 있는 원인 질환이 있구나, 이렇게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가 있을 때는 내가 이런 증상이 나오는구나, 그러면 그 원인 질환 하지정맥부전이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또한 하지정맥부전이라는 병으로 인해서 다른 증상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증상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다리에 부종이 생기거나 다리에 쥐가 나거나 혹은 신경 증상이라고 일컫는 통증, 저림, 시림, 열감, 냉감, 하지 불안증, 이런 증상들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오해들이 있습니다. 내가 하지 정맥이 있어요, 내가 하지 정맥류가 있어요, 내가 하지 정맥 부전이라는 병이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히 인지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가시는 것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닥터 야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